자, 십이 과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형 할게요. 자, 현재 시제. 우리가 이제 십이 과부터 시제라고 하는 걸 배울 거야, 얘들아. 시제. 시제라고 하는 건 뭘까? 시제.
안 나오죠.
시제는 뭘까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나타낼 거야. 자, 그러면 시간을 어떻게 나타낼까? 나는 달린다. 자, 나는 달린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현재 시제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시간 자체를 현재라고 하잖아. 자, 그러면 나는 달렸다, 어제 달렸다라는 지나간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쓸까? 나는 달렸다 라고 해서 나는 달렸다. 과거로 표현하고 나는 내일 달릴 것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달릴 것이다. 자, 지금 보면 달린다 라고 해서 동사와 달렸다 그리고 달릴 것이다 라고 해서 동사를 변화시켜가지고 시제를 나타낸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기본 시제가 현재 시제라고 하는 거고 이미 지나간 시제를 과거 시제라고 해요. 오늘 과거 시제를 배울 건 아니지만 어쨌든 동사를 가지고 변형을 해서 시간을 나타낸다라는 걸 일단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미래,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나타내는 걸 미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제는 언제 쓸까? 현재 시제는 일단 우리가 주어 동사를 기본적으로 쓸 때 이 동사의 형태가 그냥 현재 시제라는 거야. 현재 시제는 시간을 모든 시제의 기준 시제입니다. 현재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순간, 항상 이 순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 일어난 일을 과거라고 부를 거고 앞으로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 미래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순간은 현재 시제라고 합니다. 자, 그럼 현재 시제를 기준으로 현재 시제는 얘들아 동사가 변형이 없어. 동사의 원형을 그대로 써줘요. 동사의 원형을 써줍니다. 동사의 원형이라고 하는 건 얘들아 동사의 원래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변하지 않은 형태의 동사의 원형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얘는 달렸다라고 하는 건 이제 동사의 형태가 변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 시제인 기준 시제가 되는 현재 시제 같은 경우에는 동사의 원형을 쓴다. 자, 그러면 A에 가서 현재 시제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시제를 쓰는 건 동사의 현재형을 사용한다라는 건 그냥 동사의 원래 형태 그대로 사용합니다. David is my friend. 우리 am are is 같은 경우에는 주어에 맞춰서 am are is 바꿔 써줘야 되겠죠. David is my friend. David는 나의 친구입니다. He has a good sense of humor. 그는 좋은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He has를 썼는데 그는 가지고 있다는, 원래 우리 가지다라고 하는 동사는 have라고 하는 게 가지다라는 뜻이지. 그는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해서 have라고 하는 동사인데 우리가 현재 시제일 때 지켜줘야 될 게 있어. 주어가 만약에 삼 인칭. 얘들아, 주어가 삼 인칭이라고 하는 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걸 얘기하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주어가 삼 인칭 그리고 단수일 때. 얘들아, 단수라고 하는 건 이 수라고 하는 건 하나 둘 셋 넷 그 수를 얘기하는 거거든. 수가 단 하나라고 해서 한 명, 한 개일 때 얘를 삼 인칭 단수라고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주어가 삼 인칭 단수, 나도 너도 아닌 한 개, 한 명이 나왔을 때 얘를 삼 인칭 단수라고 한다. 이럴 경우에는 동사가 s로 끝나요. 자, s로 끝난다라고 하는 건 have 같은 경우에 보통 s를 붙이거나 es를 붙이거나 이렇게 되는데 얘는 형태가 아예 ve 지워주고 s를 써줍니다. has. 의미는 동일해요. 똑같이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 현재 시제일 경우에 요 주어에 따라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동사는 s로 끝난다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좋은 어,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B 갈게요. I go to yoga class every day. 나는 매일같이 요가 수업을 갑니다. 라고 해서 go 그대로 쓰는 거야. 어, 그리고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건 뭐냐면 얘들아, 지금 발생하는 일이라기보다는 현재 시제가 동사의 원래 형태 그대로 사용하잖아. 그 말은 얘가 과거에, 과거로 돌아간다고 하거나 혹은 현재, 미래를 봤을 때 뭔가 변형이 없는 시간에, 시, 아, 변형이 없는 사실에 대해서 보통 현재 시제를 쓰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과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과거로 돌아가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과거라고 하거든. 근데 현재 시제라고 하는 건 기준 시제가 되어서 얘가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상관없이 늘 항상 사실인 거에 대해서 현재 시제를 쓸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거 있지. 나는 여섯 시에 일어난다 라고 하면은 I get up at six 이렇게 쓴단 말이야. 여기에서 왜 get up이라고 하는 동사의 원래 형태를 사용하냐면 나는 항상 그냥 여섯 시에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뭔가 시간이 과거가 되거나 미래가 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니라 나는 늘 항상 여섯 시에 일어나요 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는 과거, 현재, 미래에 따라서 뭔가 시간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고 늘 항상 사실인 거에 대해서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그래서 옆에 노란색 박스 한번 갈게요. 노란색 박스에 가면요. 지속적인 성질이나 상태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늘 항상 그래온 것들에 대해서 현재 시제를 써요. I go to yoga Class every day. 나는 매일같이 요가 수업을 간다라고 하는 거 하루 이틀 만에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늘 항상 요가 수업을 가는 거야. 기준 시제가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 요가 클래스를 갖고 앞으로도 그냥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늘 항상 그런 일이 지속될 것 같은 거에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거예요. 자, C 갈게요. The store opens at seven o'clock. 시, 그 마트는요, 그 store 가게는요, 일곱 시에 열어요. In the morning, 아침에 일곱 시에 엽니다. 자, 그럼 옆에 습관이나 반복되는 일, 습관이나 반복된다라고 하는 거 늘 항상 해온 거 있지. 과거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렇게 변함없이 해가지고 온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습관, 그리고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들, 어, 그리고 the store 역시 주어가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open에 s를 붙여서 opens 열, 열어요 at seven o'clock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the moon goes around the earth. 달은 지구 주위를 돈다라고 하는 건 얘들아, 과학적 사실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은 변함이 없잖아요. 얘네들도 변하지 않는 사실. 사실, 과학적 사실이라든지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동사에 역시 변화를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시제를 써줍니다. 지구는 아 달은 지구 주위를 돈다라고 하는 건 늘 항상 있는 일. 이런 팩트에 대해서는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현재 시제 그대로 사용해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으로 가볼게요. 자, 현재 진행형이라는 건 그럼 뭘까? 우리가 주어 플러스 동사가 제일 기본적인 형태잖아요. 일형식 할 때 배웠었지. 주어 동사 제일 기본적으로 나오지, 얘들아. 자, 그리고 주어는 그냥 그대로 써줍니다. 우리는 이제 알고 있어. 동사를 변형을 시켜야 어떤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고 주어가 뭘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단 말이야. 자, 동사에다가 우리 ing를 한번 붙여볼게요. 얘들아, 주어에 어, 주어는 그대로 쓰는데 동사에 ing를 쓴다라는 건 뭘까? 자, 예를 들어서 I run이라고 해볼게요. 나는 달린다예요. 나는 달린다. 얘들아, 나는 달린다라고 해서 은는이가 뭐뭐 한다가 제일 기본적인 형태란 말이야. 근데 I 그대 아 주어 그대로 쓰고 ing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I running이 됩니다. 다시 run에다가 ing를 붙였어. 얘 같은 경우 요거 만드는 방법, ing 붙이는 방법은 이제 뒤에서 배우게 될 건데 어, ing 같은 경우에 run에다가 ing를 쓰게 되면요. 해석 자체가 어떻게 될까? 나는 ing 붙이면 얘들아, 진행을 나타내요. 영어에서 진행을 나타내. 뭐뭐 진행이라고 하는 건 뭐뭐 하는 중이란 뜻이에요. 뭐뭐 하는 중이란 뜻의 진행을 나타냅니다. 나는 달리고 는 중이 된 거야. 자, 다시 I run을 썼을 때 나는 달린다인데 I running을 쓰는 순간 나는 달리는 중이 되는 거야, 얘들아. 근데 문법상으로 나는 뭐뭐 한다라고 하는 게 제일 기본적으로 나와야 되거든. 근데 내가 run에다가 ing를 써서 달리는 중이 돼버리는 순간 나는 달리는 중 이렇게 하면 문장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달리는 중 이다라고 해서 뭐뭐 이다라는 동사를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야. run을 써, run에다가 ing 쓰면 더 이상 동사가 아니야. 동사가 아니다라는 얘기는 끝이 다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나는 달린다 해서 나는 달리는 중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달리는 중이다라고 해서 요 이다라고 하는 동사를 붙여줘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쓰는 게 be동사예요. 자, be ing를 다시 가지고 와서 볼게요. 주어 쓰고 be동사에다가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동사에다가 ing를 쓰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 be동사는 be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시제가 am, 만약 현재일 경우에는 am, are, is를 쓰고 동사에 ing를 써줘요. am, are, is의 시제가 뭐예요, 얘들아? am, are, is의 시제는 현재죠. 현재, 그 다음에 ing라고 하는 건 뭐? 진행이에요. 이거를 바로 현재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외울 거 없이 그냥 그대로 보면 돼요, 얘들아. 동사의 기능. 다시 얘가 생기게 된 am, are, is, ing 이렇게 해서 그냥 막 달달 외우지 말고 얘가 왜 나왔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 어, 주어 동사가 있었는데 주어는 그대로 쓰고 내가 뭔가 하고 있는 와중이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동사에다가 ing를 쓴 거야. 근데 얘가 더 이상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동사 자리를 메워줘야 되고 그 역할을 하는 게 be동사인 거예요. 자, 근데 be동사에다가 be동사를 am, are, is라고 하는 시제, 현재를 쓰게 되면 얘가 바로 현재 진행형이 된다. 그럼 현재 진행형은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순간 있지, 얘들아. 이 순간에 뭔가 하고 있는 와중인 거, 내가 막 뭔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진행형이라고 해요. 요거를 영어 이제 문법으로 표현을 하자면 음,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이라고 하는 건 뭔가를 하고 있는 중간 와중이란 뜻입니다. 뭔가를 하고 있는 중간 와중인 것을 현재 진행형이라고 표현합니다. At the time of speaking. 시간이 어떠냐면 얘들아, speaking. 내가 지금 이걸 말하고 있는 순간 있죠. 다시 말하고 있는 이 순간에 하고 있는 와중인 거에 대해서 우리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 걸 쓸 거예요. 나는 지금 뭐뭐 하는 중이다. 혹은 주어에 따라서 그녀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표현할 때 am, are, is, ing 형태를 사용합니다. 이거 이해가요? am, are, is, ing가 왜 나오는지 알겠어? 자, 그러면 밑에 어, B 현재 진행형 형태 가볼게요.
형태는 당연히 am, are, is, ing라고 나와 있지. am, are, is, ing. 자, I 같은 경우에는요, I am reading 이렇게 쓰고 he, she, it 같은 경우에는 동사 자리 채워주기 위해서 is를 씁니다. Is looking. 그 다음 we, you, they 같은 경우에는 are를 사용하죠. 그래서 we are studying 이런 식으로 어, 주어에 맞춰서 am, are, is를 적절히 바꿔서 써줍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 원형에 ing 만드는 방법 볼게요. 동사 원형에 ing 만드는 방법. 기본적으로는 그냥 동사에다가 ing를 써주면 돼. stand부터 볼까요? 대부분의 동사 같은 경우에는 stand와 같은 그냥 일반적인 동사들은요, ing만 그냥 붙여주면 돼요. standing 이렇게. 자, stand는 서다라는 뜻이야. 근데 standing이 되면 서 있는이란 뜻이 됩니다. 서 있는, 서 있다가 아니야. 그 다음에 run 볼게요. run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걸 잘 봐야 돼. 요게 이해를 잘해야 되거든, 얘들아. 끝을 기준으로 얘가 자음이 자음이잖아. 얘가 자음이 한 개 있는 걸 뭐라 그래? 자음이 한 개 있어. 얘를 뭐라고 할까? 단 자음이에요. 얘들아, 이 단자는 하나, 단 하나란 뜻의 단자야. 그래서 단 하나의 자음이 있는 경우를 단자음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자음 앞에 한번 볼게요. 자음 앞에 지금 I, A, O 얘가 모음이잖아, 얘들아. 모음이 또 몇 개 있어? 모음이 한 개 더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한 개 있어? 모음이 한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한 개 있죠. 말해도 되는데. 자, 모음이 한 개 있단 말이야. 그러면 모음이 한 개 있으니까 때 뭐라고 하지? 단 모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음이 단 하나다라고 해서 단모음입니다. 자, 다시 단모음 단자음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 똑같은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를 붙여줍니다. 자, 요거를 정리하자면 단모음, 단자음이 나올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 똑같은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를 써주세요. 요거 괜찮죠? Run, running. 자, 그 다음에 어, C에 take 볼게요. Take. Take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e로 끝났을 경우에는 e로 끝나면 e를 빼고 ing를 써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Taking이 돼요. Taking. Taking. 그 다음에 lie 볼게요. Lie. Lie. 자, i로 끝났을 경우에는 i를 뭐로 바꾼다? y로 바꿔줘요. 그래서 어떻게? Lying이 됩니다. Lying. 됐어요? Lie, lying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의미 한번 볼게요. 의미. 주어, 그 다음에 am, are, is. 그 다음 기존에 있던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 그러면 기존에 뭘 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요게 am, are, is가 나타내는 건 시간을 나타내고 동사 자리를 메워주는 거야. 자, 지금 뭐뭐 하는 중이다. 얘들아, 우리가 동사에다가 ing 쓰면 동사가 더 이상 아니다라는 건 뭐뭐 다라고 안 끝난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래서 얘가 뭐뭐 하는 중인이란 뜻이에요. 뭐뭐 하는 중, 뭐뭐 하는 중인이라고 해서 얘가 진행을 나타낸다고 해요. 진행. 진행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진행 중인 거야. 뭔가 하고 있는 와중이다라는 걸 표현해 줍니다. 그리고 그게 언제라고요? 언제라고? am, are, is를 쓰게 되면 지금이다라는 얘기야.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의미 볼게요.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나와 있지. I'm waiting for the school bus now. I'm waiting for. 나는 am waiting. 자, 이거 봐봐. 나는 이다 기다린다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영어는 얘들아 주어 하나에 동사 하나가 원칙이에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waiting으로 바꾸면 나는 지금 기다리는 중이다. 나는 지금 기다리는 중이다. 뭐를 기다리고 있어? Waiting for for the school bus now. 스쿨버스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그럼 이 문장을 봤을 때 내 그림 속에 어떤, 어떤 그림이 그려져야 돼? 나는 지금 어, 스쿨버스를 막 기다리고 있는 와중이다라는 거예요. 중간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Lucy is washing the dishes. Lucy. Lucy는요, is washing. 자, 역시 마찬가지 is wash 불가능이야, 얘들아. is도 동사, wash도 씻다라는 동사기 때문에 안 돼. 그래서 is washing. 지금 씻고 있는 중이다. 뭐를 씻고 있어? The dishes. 접시를 씻고 있다라는 건 설거지를 하는 중이다죠. 루시는 설거지를 언제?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에 가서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 보겠습니다. 자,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어떻게 생겼을까? 첫 번째 부정문 한번 볼게요. I am listening to music. I am listening to music. 얘들아, 여기서 동사가 뭘까? I'm listening to music. 동사는? listening이 동사야, am이 동사야, 얘들아?
응? Listening이 동사야, am이 동사?
M.
Am이 동사죠. Am이 동사야, 얘들아. 선생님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주어, 주어 원래는 I listen이었는데 여기다가 내가 ing를 쓰면서 듣는 중 이다가 아니란 말이야. 듣는 중이라고 해서 동사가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동사 자리 메워주기 위해서 am are is라는 비동사가 들어갔다고 했잖아. 자, 그러면 얘가 동사기 때문에 우리 am are is는 무슨 타입의 동사라고 배웠지? Be타입 동사라고 배웠죠. 부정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요? am are is 바로 뒤에다가 not을 써서 부정을 만들겠죠. 그래서 I am not listening to music 이라고 써줘요. I am don't listening to music 이렇게 쓰지 않아. don't, doesn't로 부정하는 게 아니고 not만 써서 부정문을 만듭니다. I am not listening to music. 나는 음악을 듣고 있지 않습니다. He's not reading a newspaper. 그는 어, 신문을 읽고 있는 중이 아니에요. He's not이라고 줄여 써도 되, 고 is not을 줄여서 isn't라고 써도 괜찮습니다. He isn't reading a newspaper. 그는 신문을 읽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의문문으로 가볼게요. They are playing baseball. They are playing baseball. 그들은 야구 경기를 하고 있다라고 적혀 있네요. They are playing baseball. 그들 한참 막 야구를 하고 있어, 얘들아. 자, 근데 얘를 질문으로 만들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 비타입 동사는 어떻게 해요? 주어하고 동사의 자리를 바꾸면 된다고 했죠, 얘들아. 아, ing는 동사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냅두고 이 주어하고 동사의 자리를 바꿔서 어떻게 질문? Are they playing? Are they playing baseball? 이렇게 질문을, 질문을 만들어줘요. Are they playing baseball? 그들은 야구 경기를 하고 있는 중인가요? 그들은 야구 경기를 하고 있는 중인가요? Are they playing baseball? 자, 대답을 한번 볼게요. 밑에 예문 볼게요. Is Lily making an apple pie? Is Lily making an apple pie? 릴리는 애플파이를 만들고 있는 중인가요? 언제요? 지금이요. 지금 릴리 애플파이 만들고 있어요? 라고 질문이 되어져 있어. 얘가 주어잖아, 얘들아. is하고 동사 자리 바뀐 거 보이지? 주어 동사 자리 바꿔서 질문을 만든 거야. 이렇게 question mark까지 해서 그 대답을 할 건데 Is Lily making an apple pie? Making 하고 있어요? 대답이요. 만약에 하고 있다. 우리는 yes로 시작하면 뒤에 절대 not을 쓸 수가 없어, 얘들아. 응, 만들고 있어. 자, 근데 yes, Lily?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대명사 배웠잖아. 릴리를 대신하는 명사는 뭘까요? 여자니까 yes, she를 쓸 거야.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으로 물어봤잖아, 얘들아. 대답을 할 때 yes, she is making An apple pie. 이렇게 대답을 해줘. 자, 다시 보자. 릴리는 애플파이를 만들고 있어요? 라고 질문하니까 네, 그녀는 애플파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했던 말이 지금 또 반복이 되어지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나온 말들 다 있으니까 기본적인 형태 있죠. 요거 보세요. 주어 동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지워줍시다 라고 해요. 그래서 대답을 할 때 yes, she is 라고 대답을 합니다. 절대로 yes, she does로 대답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앞에서 나온 요거 기본적인 주어 동사를 빼고 나머지를 지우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주어 동사 she is가 남습니다. Yes, she is. 대답이 만약에 부정이다 어떻게 해요? no가 나오면 뒤에 반드시 not이 있어야 돼. No, she isn't. 아니요. 라고 할 때는 no, she isn't 이렇게 대답을 해줘요. 자, 그 다음에 E에 가서 A 볼게요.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니? 라고 하니까 I'm surfing the internet. 나는 인터넷을 서핑하는 중이야. 그 다음에 Where is she going? 얘들아, 우리 의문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어 동사 바꿔줄 거 바꿔주고 난 다음에 의문사는 맨 앞으로 나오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다가 의문사 내가 쓰고 싶은 거 쓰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Where is she going? 그녀는 어디에 가고 있는 중인가요? She's going to the zoo. 그녀는 동물원에 가는 중입니다. 자, 마지막 upgrade your grammar 볼게요. 얘들아, 우리가 ing를 쓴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그러한 동작이 지금 막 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동작 같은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ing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진행형으로 쓰지 않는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건 ing를 쓸 수 없다가 기본적인 전제야. 즉, 내 머릿속이라든지 내 마음속으로 발생하는 것들은 ing를 쓰지 않습니다. 한번 볼까요? Have 가지고 있는 거야, 얘들아. 가지는 거 이런 소유의 의미들 ing를 쓰지 않습니다. 근데 have가 의미가 먹다란 뜻도 있잖아. I'm having breakfast. 나 아침 먹고 있어요. I'm having breakfast 가능하지만 I'm having money. 나 돈 있어. 나 돈 가지고 있어. 이렇게 쓰지 않는다란 얘기야. 소유 같은 것들 이런 것들 ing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like, love 좋아하고 사랑하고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거 ing 쓰지 않아요. I am liking you, I am loving you 이렇게 쓰지 않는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know 알다 이런 거 아는 것도 내 머릿속에서 알고 이러는 거잖아. 역시 I am knowing the answer. 나는 그 대답에 대해서 알고 있다. 이렇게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want 원하다, own도 역시 소유하다라는 뜻이거든. 원하다, 소유하다 이런 것들 전부 다 ing 쓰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I'm having a dog. 나 강아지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할 때 I'm having a dog라고 쓰지 않고 I have a dog 이라고 쓰고요. She's knowing the news. 그녀는 뉴스를 알고 있어요. 그 소식을 알고 있습니다. 안다라고 하는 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ing를 쓰지 않는다. 그래서 she knows the news라고 씁니다. 단 상태가 아닌 뜻으로 쓰일 때는 진행형 쓸 수 있다. 아까 선생님 얘기했는 것처럼 I'm having lunch. 나 점심 먹고 있어요. 라고 할 때는 I am having lunch가 가능하다. 똑같은 단어지만 뜻이 먹다라고 해서 동작이 있는 것들 눈에 보이는 건 ing 사용 가능하고 소유의 의미 같은 거는 ing 쓸 수 없다. 이해가요?
오케이, 그럼 뒤에 페이지 넘겨서 문제 풀어볼게요.